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겨레 데일리 라이브 뉴스다이브 시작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고현준입니다. 자, 함께해 주실 분들 소개해드립니다. 먼저 도착하신 분들, 가장 먼저 도착하신 박지훈 변호사부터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박지훈입니다.
자, 그리고 김정환 변호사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한겨레 정치팀 김남일 기자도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말씀드리는 순간 대통령실에서 헐레벌떡 뛰어오고 있는 취재 편의점 점주, 예, 우리 장윤선 기자 오셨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아니, 네.
<laughs>
<laughs>
<laughs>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진행.
진행이야,
<laughs>
예,
진행.
아, 헷갈려.
진행하십니다.
예,
예.
아, 예.
취재편을 진행을 하시니까.
그러니까.
자, 이렇게 네 분과 함께 오늘 수요일 이야기 나눌 텐데 뉴스가 많아서요. 바로 뉴스로 들어가도록 하죠. 일단은 조태용 전 국정원장이 구속됐습니다. 직무유기 및 국정원법 위반 등의 혐의로 새벽에 구속이 결정이 됐는데 이 구속영장 심사한 사람이 그 박정호 판사예요.
음,
박성재 기각했던
그렇죠.
음,
예.
판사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또 인용을 했고 영장이 발부가 된 내용들 보면 뭐 직무유기, 그러니까 비상계엄 당일날 대통령실에 이제 조기 호출됐던 내용들을 그 국회 정보위 등에 알리지 않았다라는 내용이 직무유기고요. 그리고 국정원법상의 정치 관여 금지 의무 위반. 이게 뭐 CCTV 있죠. 홍장원 전 그 차장에 대한 CCTV를 국민의힘 측에만 제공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여기 혐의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위증 혐의가 있습니다. 헌재와 국회 등의 증인으로 나와서 거짓말했다 등의 답에 대한 이 혐의들로 구속영장이 발부가 됐습니다. 뭐 발부가 됐는데 박정호 판사한테 저는 더 시선이 쏠리는 것 같아요.
관심이 가요.
왜 저는 더 납득이 안 돼요. 박성재는 기각하고 왜 이 사람은 또, 이 사람 범죄는 약해 보이거든요, 솔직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질문은 제가 하는 거고,
박성재에 비해서는. 네.
예.
네, 답을 해주시면 돼요.
<laughs> 예, <laughs>
그래서 더 의문이 들어요.
예.
사실은 조태용은 뭐 주요 내란 뭐 주요 종사자도 아니고 지금 직무유기 위증 같은 걸로 지금 뭐 굳이 한다면 국정원법 위반이 막 커 보이긴
예. 음,
네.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증거 인멸 우려가 있다고 봐야 되면 증거 다 확보된 상황 아닌가요? 이제껏 박정호 판사의 어떤 영장 발부 기각 그 판단 결정에 비춰보면 뭔가 크게 납득은 안 가는
네.
그렇죠.
결정입니다.
음,
일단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그 여론에 신경을 쓴다는 부분을 일단 신경을 쓸 수가 있고요.
예.
사실은 이 조태용 국정원장은 더 일찍 수사되고 더 일찍 기소됐어야 되거든요.
음,
국정원장이라는 어떤 지위의 특수성을 봤을 때 어떤 내란 행위와 관련된 여러 가지가 국정원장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란 말이에요. 근데 혹시 이제 국정원 친구분들이 있는 분들을 생각해 보시면 그 친구들이 뭐 하는지 모르잖아요. 이 증거인멸과 관련돼 가지고 사실은 국정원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증거라는 거는 굉장히 인멸하기 쉬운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기각이 되면 절대 안 되는 걸 당연히 그냥 구속이 된 거라고 봐야 되는데, 이제 어제는 이게 워낙 이 영장 전담 판사가 <laughs> 이제 했던 행동이 있으니까 걱정을 많이 했던 건데 사실은 너무나 당연한 구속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전력이 있으니까. 예. 아.
저는
그래요.
보면은 일단 국무위원이 아닌 비국무위원이라서
그렇죠.
음.
뭔가 어쨌든 그때 저희가 그 박정호 판사가 박성재 장관의 영장을 기각했을 때는 뭔가 국무회의 자체가 되면 국무위원 확대되고 그 어떤 확대되는 것에 우려가 있어서 기각한 거 아니냐 그런 좀 분석들을 했었잖아요.
음.
사실 그걸로 보면 약간 영장 이 비국무위원이라서 내준 거 아닌가라는 의구심이 있긴 한데 방금 저 김정환 변호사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국정원장이란 지위가 직책이 사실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그럼요. 예.
예, 근데 그 직책에서 이 가져오는 무게감과 그에 따른 어떤 법적 위법에 대한 좀 중대성에 대한 판단 이런 것도 아무리 뭐 박정호 판사라도 그 부분을 갖다 무시할 수는 없을 것이고 우리가 그때 방송에서 계속해서 기억하자 그 이름 박정호 계속 외쳤잖아요.
음. 음.
예.
네.
그 효과가 가장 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론에 대한 신경.
네.
예.
아니, 그건 너무나 명징해 보여요.
음.
왜냐하면 이제 과거 같으면 그 신문, 라디오, 텔레비전 요렇게만 있던 시절에는 아마 똑같은 입장이 나왔을 거예요.
음.
그런데 어쨌든 지금 박성재 장관뿐만 아니라 조태용 원장도 비상계엄이 위법인지 몰랐다.
음.
이런 요구, 이런 입장을 그 영장실질심사할 때 입장, 밝혔어요.
그 취지를 계속 주장했죠. 예.
근데 인정되지 않았거든요.
음흠.
그러니까 똑같은 판사가 <laughs> 박성재는 비상계엄 법무부 장관인데도 비상계엄이 위법인지 몰랐어요라는 것을 인정해서 구속영장을 기각시켜주고, 조태용 원장은 외교관 출신의 정치인인데 이 사람은 정말 난 몰랐다 법률적으로.
음. 예.
그러면 참작이 될 법도 한데 이거는 그냥 각하시켜 버린 거예요.
음. 네.
그러면 여기서 여론을 의식해서 아, 여기서 똑같은 방식으로 했다가는 큰일 나겠다라는 판단 속에서 일정 정도 수렴한 거 아니냐라는 판단을 할 수 있고요.
음. 예.
그리고 저는 조태용 원장 앞서 이제 말씀하셨지만 그 비상계엄 터졌을 때 국무위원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갔어요.
그렇죠.
국무회의에 참석을 했어요. 그리고 국무회의 참석해서 무슨 일이 있었냐, 당신 이거 알고 있었냐라고 홍장원 1차장이 집요하게 물었을 때 아유 내일 얘기합시다. 아니 지금 <laughs> 그 여인형이가 체포명단 주고 이거 잡아드리라고 싹 다 잡아드리다라고 얘기를 윤석열도 얘기를 하고 하는데 이거 여기서 그냥 갈 일이냐, 빨리 얘기해라.
음. 음.
근데 아무 얘기도 안 하고 그냥 가버린 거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헌법재판소 변론기일에도 나왔지만 김건희 씨하고 주고받은 문자 내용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뭔지 아직도 밝히지 않고 있어요.
예. 음.
그러니까 조태용 원장과 관련해서는 케어 물어야 될 상당한 여죄가 많이 있다.
음.
이 비상계엄과 관련해서 저는 너무나 당연한 구속이고 좀 더 일찍 구속됐었어야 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판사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음.
여론.
일관성이 없어.
박정호입니다. 똑같은 사람입니다.
예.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은 좀 해봐요. 내란 부분에 대해서는 판단이 안 된 것 같거든요.
음.
내란 계엄 상황을 박정호 판사는 좀 달리 보고 있는 거 아니냐.
음.
공무원이면 수범해야 되는 걸로 보고 있는 거 아니냐. 그거 차이가 좀 있는 것 같거든요.
아, 거기에.
음.
지금 국정원법 위반 요 사건하고
예, 예.
음.
혹시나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요 건만 봤을 때는 내란하고는 크게 관계 없다고 판단해서 또 영장을 발부해 준 거 아니냐.
반대로 이제
어쨌든 판사는 논리가 일관성이 있어야 돼요.
그렇지.
음.
그래서 이제 박성재 전 장관은 왜 그럼 기각한 거냐 이 얘기로 자연스럽게 돌아가는데
그러니까요. <laughs>
음.
오늘 우리 김남일 기자께서 쓰신 기사 내용 중에 내란 특검이 이번에 이제 국가정보법 제15조 이 내용으로 일단은 구속영장 청구를 했었기 때문에 이 내용을 신설됐으나 그 존재가 잊힌이라는 조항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셨어요.
예.
이게 어떤 이야기인지 설명을 좀 해주시죠.
그러니까 일단 전제가 지금 이제 내란 특검팀을 지휘하는 이제 조은석 특검의 일단 일상생활이라는 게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양반은 자기 사건이든 아니면 남의 사건이든 뭔가가 터지면은 그 관련된 사건에 적용할 수 있는 법조를 해서 법전 뒤져보는 게 뭐 이렇게 취미 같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걸 뭘 적용할까 뭘 적용할까 이게 이제 과거 검찰 시절부터 쭉 있었던 몸에 밴 습관이라서 맨날 뭐 기사 쓸 때 뭔가 법하고 달리 무슨 관행이나 이런 걸로 쓰면 굉장히 화를 내고 뭐 <laughs> 기사가 무슨 이런 사람입니다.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쨌든 특정 사건에 관련된 법조항을 갖다 1조부터 쭉 내리 흐르는데, 그러니까 이 같은 경우 지금 국정원법의 15조 2조항이 국회에 대한 보고 조항인데요. 이게 내용이 뭐 국가 안전보장에 관련된 중대하게 뭐 심각한 상황이 발생하면 뭐 이걸 바로 국회 정보위원회에 보고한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음.
하여야 한다로 돼 있죠.
네, 뭔가 너무나 당연한 말이잖아요.
네, 의무조항으로.
근데 그래 뭔가 중차대한 일이 벌어지면은 국회에 보고해야지 하는 그런 조항입니다.
음.
그러니까 사람들 그냥 뭐 그래 뭐 좋은 말이군 하면서 넘어가는데 <laughs> 이게 언제 신설됐냐면 2020년 12월에 그때 지금 저 민주당 원내대표인 김병기 의원이 이제 국정원 출신이니까 그때 문재인 정부 들어서 전 저기 이재명 아니 이명박 죄송합니다.
음.
이명박 박근혜 정부 시절 국정원장들이 싸그리 뭐 여러
음.
예.
뭐 권력남용이나 뭐 정치적 일탈행위 등으로 처벌받곤 했었잖아요.
아하.
그래서 국정원 개혁 요구가 심해지니까 그 저 국정원 출신이 김병기 의원이 일단 국정원법 전부 개정안을 대표 발의를 해요. 그때 이제 뭐 민주당 의원하고 뭐 무소속 의원들 해서 50명이 같이 법안에 참여를 하는데 쭉 뭐 전부 개정안이니까 여러 조항이 다 뭐 바뀌고 신설이 되는데 그때 이제 사람들의 관심은 다 대공수사권 경찰 이관에 가 있었거든요.
음. 맞아요.
그리고 뭐 이제 국내 IO들 뭐 없앤다 뭐 이런 것들에 많이 쏠려 있었지 뭐 당연한 좋은 조항이니까 그냥 우르르 넘어가요. 그래서 통상 국회가 법안이 나오면은 해당 소관 상임위에서 검토 보고서, 심사 보고서를 작성하는데 뭐 쟁점이 되는 막 조항은 뭐 문제가 있다, 위헌 논란이 있다 막 이렇게 의견서를 써서 이렇게 보고서가 나오는데 아예 이 국회 보고 조항은 그런 뭐 검토도 안 해요.
지극히 당연한 이야기니까.
예. 그러니까 좋은 말이구나 하고 되고 통과가 됐죠.
음.
그러니까 아무도 몰랐어요, 이런 게 있는지도. 그러다가 이제 이번에 이제 보니까 좀 이렇게 조태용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오, 국정원장은 영장 어떻게 나온 거야? 해서 좀 취재를 해봤더니 이 부분을 이제 찾아내서 야, 이거 국회에 보고했어야 되는데 안 했네?
아.
그럼 직무유기네? 이 부분을 굉장히 세게 영장심사장에서 어필을 했다는 거죠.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라서 사람들이 신경 안 쓸 수도 있는 부분을 거기서 문제점을 찾았다.
예.
네.
심지어 저는 어제 직무유기가 떴길래 몰랐어요.
왜 직무유기냐.
예. 이게 네네.
뭐 때문에 직무유기냐?
그 정보와 관련된 어떤 수집 활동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이제 그런 것들을 안 하고 오히려 정치 쪽에 관심을 가진 건가?
예, 예.
이런 오해를 했는데 이게 생각해 보면 사실은 그 모든 국가기관은 통제를 받는 게 법치주의의 핵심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 국회 정보위원회에 보고하여야 한다라고 하면서 국정원의 통제와 관련된 규정을 만들어 놓은 가장 기본적인 조항인데도 불구하고 사실은 놓치고 있었던 건데 특검이 굉장히 큰 일을 했다고 봐야죠.
예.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 적용을 해야 되는데 처음 뭐 이게 이런 법 조항이 있었어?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어떤 취지인 거야? 이걸 확인하기 위해서 특검팀이 그 당시 민주당에서 뭐 입법의 발의자나 뭐 이런 입법에 관여했던 정치인을 조사까지 했대요.
네.
정확하게 이 조항의 취지가 어떤 의도로 입법을 한 겁니까?
음.
사실은 법 적용과 해석에서는 애초 그 입법의 문헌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그게 애매할 때는 뭔가 더 입법 취지가 뭐였어요라고 확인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 부분을 그것까지 본 거죠.
사실은 그러니까
예.
근데 저는 사실은
원칙으로 돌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렇죠.
예.
아니 그런 것도 있지만 저는 조태용 원장의 좀 뭐라 해야 되나 얌체 같은 일을 하잖아요. 이를테면은 CCTV를 제출해달라고 했을 때 본인에게 유리한 것은 감춰버리고 조태용, 아니 누굽니까?
그러니까요.
저 홍장원 차장에게 불리한 것은 국민의힘에게만 제공을 해요.
그렇죠. 예. 예, 예.
CCTV 영상을. 그래서 누가 보더라도 정치 공세가 있을 게 너무나 자명한데 자기 동선은 다 감추고 <laughs> 남에 대한 동선은 다 공개해서 저 사람을 정치 공세 하라라고 판을 짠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자체가 그 공무원으로서 정치 중립 의무 위반에 해당한다 이렇게 본 거니까 등등을 종합하면, 그리고 저는 내란과 관련해서 이 사람이 그냥 깨끗할까요?
그렇죠.
전 절대 아닐 거라고 봅니다.
자, 이렇게 조태용 전 원장은 영장이 이제 나와서 구속이 됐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연결되는 게 박성재 전 장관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 영장이 기각된 이후에 특검은 계속해서 수사를 했고, 뭐 여러 정황들 나왔습니다. 그 안가회동 때 그 이상민 전 장관 뭐 빨간 파일 들고 왔던 것까지도 다 연결되는 지점으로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것이고, 내란 특검이 브리핑했던 거 보면, 그러니까 추가 압수수색 통해서 생각하지 못했던 증거가 발견되어서 이 증거들을 기반으로 범죄 사실을 추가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기존 범죄 사실이 좀 더 부각되는 내용이다라는 부연도 있었는데 생각지도 못한 증거, 어떤 게 있었을까?
파일이죠. 안가해동에서 파일.
파일, 예. 이게 F 발음에 신경을 씁니까?
FI 화일. 예.
<laughs>
이게 사실은 기각 사유 중에 가장 컸던 게 위법성 인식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공무원이 이게 내란으로 판단할 수 있나? 계엄시켰으면 해야 되지. 그 위법성 인식에 확실 뭐 이런 게 안 들기 때문에 영장을 발부하지 않았던 게 박정호 판사인데 반대되는 증거를 지금 가지고 온 겁니다.
예.
이미 뭐 알고도 있었고 안가 해동 상황에서도 너무나 많은 것들을 알고 있었고 만약에 이제 박정호 판사가 새롭게 <laughs> 영장을 받았으면 좋겠는데 딴 사람이 합니다.
그렇죠. 예. 이거를 본다면, 예.
남세진 판사가 하긴 하는데 박정호 판사가 이거 기각을 못할 것 같긴 한데 글쎄요.
남세진 판사, 예.
뭐 재청구해서 발부가 되는 확률이 그렇게도 높지 않다고 보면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요.
근데
제가 취재한 바로는 뭐 구체적 내용은 전혀 몰라요. 근데 이제 그 박성재 장관 영장 재청구안에 들어간 것 중에 딱 표현 제가 들은 바로만 하면 이 판을 뒤집을 수 있는 경천동지할 내용이 들어있다라고.
예, 저희도 알 수 없습니다.
내가 봤을 때 이게 보통 약간 수사하는 사람들은 약간 bluffing이 심하긴 한데
오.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기각되면은 이런데 기각을 하다니 뭐 이럴 수도 있으니까요.
<laughs> 그래도 경천동지 나왔어.
요거는 그 영장 실질심사하는 저녁 JTBC나 SBS에 보도가 됩니다.
<laughs> 아, 그래. <laughs>
예.
그건 또 왜 그래요?
그 항상 그 시점에 요 김건희 특검의
<laughs> 오늘 나온다고 봐야 되겠네.
그쪽으로?
오늘 JTBC.
내란 특검이 보면 오늘 영장 실질심사 끝나고 방어 못하게 만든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제 법조 기자들이 상대적으로
싹 가가지고 저녁에 뉴스룸이나 그 시점에 이가혁 라이브 그런 데서 딱 이렇게 터뜨려줘요.
<laughs>
<laughs>
JTBC하고 무슨, JTBC하고 특수관계라서 이런 얘기 하는 거 아니에요?
사건 반장 제가 나가니까 사건 SBS 해도 되고요.
예.
상관없는데
아, 근데 이 내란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언론 플레이를 굉장히 판사가 싫어한다는 걸 워낙 잘 알기 때문에 굉장히 그런 거 조심합니다.
<laughs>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 그러니까 그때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타이밍상
심리 끝나고 그 하기 전에 그 무렵에 하더라고요.
고 타이밍에, 예.
예.
근데 위법성 인식에 문제가 있다. 그러니까 위법하다라는 것을 전혀 몰랐다라고 하기엔 상식적으로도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평생 검사로 밥 벌어먹고 산 사람이고 대한민국의 법과 관련해서는 법무사무를 총괄하는 법무부 장관이었던 사람이 위법성을 인식을 못했다라는 것 자체가 상식에 맞지 않은 어불성설한 주장이고 실제로 다수당 입법 독재 뭐 이런 게 있는 문건이 발견이 됐다는 것이고 저는 하나 주목하는 것은 이상민 장관 빨간 파일 나왔잖아요.
예. 예.
그리고 박성재 장관도 비슷한 성격의 문건을 휴대폰으로 다운로드를 받아가지고 그리고 난 다음에 삼청동 안가로 출발해서 모임을 했다는 거예요. 저녁 모임을.
그 문건 받고 한 10분 정도 뒤에 안 가갔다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이걸 써준 사람이 임세진 법무부 검찰과장이라는 건데 누가 썼냐 이 문건.
예.
그러니까 박성재가 받아간 문건을 누군가 썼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 문건의 내용은 누가 보더라도 뭐 지금 보도가 다 나왔지만 당시에 이거는 통치행위이기 때문에 사법심사 대상이 아니다라고 주장했던, 그쵸.
예. 소위 말하는 비상대권. 예.
비상대권의 어떤 법리 토대를 만들었다라고 하고 있는데, 저는 처음만 했을까?
예.
그러니까 누군가 이 법무 대응, 그러니까 비상계엄을 만약에 하면 그 이후에 법률적으로 수사도 해야 되고 기소도 해야 되고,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언론들이 따따붙다 말이 많을 텐데 그때는 뭘로 논리 공박을 할 거면 저는 분명히 준비팀이 있었을 거다.
예. 음. 음. 그렇군요.
저도 그
예.
예.
연장선으로 느끼는 게 안가회동은 사실은 어쨌든 그 비상계엄이란 불법적인 행위가 있은
예.
그
이후에
예.
직후에.
대통령 법무참모들이 모여서 대책을 세우는 거 자리예요.
그쵸. 예.
명확해졌고.
예.
다만 이제
그들은
그건 너무 성격이 명확해졌어요.
그거를 예, 근데 이제
연말 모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예.
예.
다만 그게 보면 참 꼴시럽고 정말 저것들을 하는 막 욕지거리가 나오는 행위지만 그
<laughs> 예.
예.
자체로는 사후적인 거라 처벌하기는 어려운 부분인데
그렇죠.
아, 아하.
방금 저기 장윤선 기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영장에 보면 무언가 그와 관련된 유사한 대응에 대한 걸 사전적으로 했을 수도 있고 그걸 아마 뭐 특검팀이 만약에 뭐 박성재 장관이 사전부터 그 부분에 대한 뭔가
예.
예.
언지를 줬거나 이와 관련된 뭐 검토 보고서를 받은 것이 있거나 뭔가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사후적인 걸로 해서 어떤 전 단계에 있었던 행위들을 유추할 수 있거나 그와 관련된 증거를 확보, 예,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쵸. 그거겠죠. 아마도. 예.
자, 이게 뭐 어찌됐건 이거 곧 결론 나겠죠. 예. 곧 결론 나서 오늘 밤은 아닐 것 같고 내일 새벽쯤
아니요. 재청구가 됐고 실질심사는
내일
심사를 하고.
예.
실질심사니까 모레 정도 나오겠죠.
아, 그러네요.
예.
예.
13일 날 심사를 한다 그랬고,
예.
예.
하고
아, 그러면 내일 말고 모레 새벽쯤에 뭔가 결론
네,
예, 그리고
날 것이다.
그렇겠죠.
보도는 내일 오후 한 5시쯤 이가의 라이브.
예, 알겠어요. 예. 아니, 그러니까 보도 시점까지 우리가 맞출 필요는 없는 거니까.
그렇게
예,
아, 디테일이
되더라고.
예.
살아있네. 박지훈 변호사.
JTBC가 항상 하더라고.
알겠어요.
<laughs> 이거 한겨레 와서 자꾸 JTBC 얘기해.
그 뭐, 이게 뭐 그런 거 맞춰야 된다는 심적 부담 같은 게 있어요?
<laughs>
근데 그게 나오면 이거네? 이렇게 얘기하면서 발부될 거다 이렇게 얘기하고.
아,
박지훈 변호사가 돗자리를 노리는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여러분 모두 그 오늘 저녁에 그 채널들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상암동 돗자리 박지훈.
<laughs>